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 콘텐츠 크리에이터 남시언입니다. 자, 오늘은 파이널 컷 버전이 10.4.9 버전으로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기능이 이제 추가된 게 있는데 그 추가된 기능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파이널 컷이 10.4.9 버전으로 이제 업데이트 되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이제 추가가 됐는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쓸만한 것들 중에 몇 가지가 좀 추가된 게 있어 가지고 그 부분만 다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이제 프록시 미디어를 활용하는 workflow가 향상됐다. 그래서 proxy media를 더 이제 세밀하게 조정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셜미디어 도구가 추가가 돼가지고 우리가 이제 파이널 컷에서 편집을 한 다음에 하나의 영상을 뭐 유튜브에도 올리고 인스타그램에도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이런 기능이 없어가지고 custom으로 작업을 했었는데 이제 자체적으로 지원을 한다, 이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제 RAW 포맷으로 촬영한 카메라 세팅을 이제 파이널 컷 내에서 이제 ISO도 조정할 수가 있고, 이제 처음부터 LUT 파일을 적용해 가지고 뭐 가지고 오는 이런 방식도 이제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audio crossfade라고 하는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대표적인 기능들 중에 이제 프록시 미디어, 그 다음에 소셜 미디어 도구, audio crossfade 이렇게 세 가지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남시언 Contents Lab.
자, 기본적으로 이제 파이널 컷에서 우리가 프로젝트 만들 때 파일에서 New로 들어가 가지고 여기는 프로젝트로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비디오 포맷에 보시면 예전에는 여기 있는 vertical하고 square가 없었는데 지금 추가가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vertical은 이제 세로 영상이겠죠. 그러면 뭐 인스타그램용이나 혹은 인스타그램 스토리용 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바로 이제 포맷이 추가가 됐고요. 그 다음에 square는 이제 정사각형, 그러니까 인스타그램 뭐 게시물용 영상을 손쉽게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추가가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알아야 될 게 요번에 추가된 기능 중에 가장 강력하다고 보여지는 이 proxy media를 활용하는 방법이 이제 추가가 된 게 있는데, 일단 제가 지금 이제 4K 영상을 두 개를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프로젝트로 가지고 와가지고 4K 영상을 이제 1080p로 편집하는 이런 상황이에요. 자, 여기에서 저희가 이제 4K 같은 경우에는 뭐 사양에 따라 가지고 조금 이제 좀 쾌적하게 편집이 될 수도 있고 조금 뚝뚝 끊기는 이런 느낌이 날 수도 있는데, 지금은 뭐 자막이나 효과나 이런 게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재생을 해봐도 4K 영상 원본이라고 하더라도 부드럽게 재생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저희가 뭐 자막 넣고 음악 넣고 효과음 넣고 여러 가지 편집이 이제 적용이 되다 보면은 이 클립들이 무거워지면서 조금 뚝뚝 끊겨 가지고 프록시 미디어로 편집하고 싶은 이런 어떤 욕구가 생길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편집자 입장에서 이 편집이 좀 수월하고 쾌적하지 않으면 아무래도 편집하기가 좀 싫어지거든요. 그래서 프록시 미디어로 이제 바꿔가지고 좀 쾌적하게 편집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자, 지금 이제 inspector에 보시면은 오리지널 미디어는 들어와 있는데 지금 Optimize Media가 없고 프록시 미디어도 지금 빨간색으로 들어와 있으니까 이게 지금 프록시 미디어가 생성이 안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자, Final Cut에서 설정으로 들어가시면은 여기 Import 메뉴에 가운데쯤 보시면 Transcode라고 해가지고 영상을 Final Cut으로 가지고 왔을 때 Optimize Media를 만들 거냐 자동으로, 혹은 안 만들 거냐, 그리고 자동으로 프록시 미디어를 만들 거냐 안 만들 거냐, 요걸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기가 편집하는 환경에 맞춰 가지고 요걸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요걸 다 꺼뒀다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 가지고 Transcode Media로 들어가게 되면은 프록시 미디어를 지금 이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코덱이 예전에는 이제 ProRes proxy밖에 없어 가지고 이게 이제 효과적으로 좀 압축이 좀 잘 안 되고 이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H.264 코덱을 활용하는 프록시 미디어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기존보다 용량을 더 많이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용량을 더 많이 줄이면은 영상이 가볍기 때문에 편집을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고, H.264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프레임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50%, 25%, 12.5%로 만들 수가 있고, 여기 있는 이제 해상도 기준으로 프록시 미디어를 만들 수가 있는데, 제 생각에는 해상도 기준으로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거는 굉장히 특수한 상황에서만 쓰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기본이 이제 50%인데, 이게 이제 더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용량이 더 작아지면서 영상이 더 작아지는 이런 효과가 나타나는데, 너무 많이 이렇게 해버리면은 아무래도 화질이나 해상도 손해가 있을 수가 있어 가지고 나중에 편집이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50% 대비 12.5%라고 하더라도 용량 차이는 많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해 드리는 것은 H.264 코덱으로 잡고 그냥 50% 정도, 이 정도면은 뭐 여러분들이 일상적인 영상 편집할 때 충분히 수월하게 편집 가능한 수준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50% 기준으로 해가지고 프록시 미디어 만들게요. 자, 두 번째 클립도 Transcode Media 들어가서 요걸 체크를 해주고 H.264 코덱으로 잡은 다음에 50%. 자, 프록시 미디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View에서 여기 있는 이제 프록시로 Media playback을 proxy only로 바꾸면은 proxy media만 나오거든요. 그러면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이제 proxy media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inspector에 보시면은 여기 proxy라고 돼가지고 proxy 앞에 이제 초록색 버튼이 들어오면서 proxy media가 만들어져 있다. 이거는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라이브러리 용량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지금 영상 두 개가 들어가 있는 라이브러리인데 오리지널 미디어는 1.1기가 정도 됩니다. 근데 proxy media는 14.8메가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용량 줄어드는 게 확 줄어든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수월하게 편집을 하고 나중에 이제 proxy에서 다시 오리지널로 바꾼 다음에 출력해버리면은 이제 작업한 건 그대로 적용되어 있으면서 이제 화질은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어 가지고 굉장히 좋은 요번에 추가된 Final Cut의 유용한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transcode media 만들 때 proxy media로 선택해주고 H.264 코덱으로 선택한 다음에 50%로 설정하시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기능은 이제 소셜미디어 도구인데요. 저희가 이제 Final Cut으로 영상을 만들게 되면은 이 영상을 유튜브에만 올리기에는 혹은 뭐 비메오 이런 데에만 올리기에는 너무 이제 아쉽잖아요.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그러면 이 영상을 뭐 인스타그램에도 올리고 페이스북에도 올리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이제 Final Cut 안에 자체적으로 이제 소셜미디어 도구가 없었기 때문에 원래는 이 프로젝트에서 편집을 다 끝낸 다음에 이 프로젝트를 복사해 가지고 프로젝트 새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뭐 사이즈 지정한 다음에 이렇게 이제 만들었어야 됐는데, 지금은 이제 소셜미디어 도구를 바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편집이 다 끝났다고 가정을 하고 요 프로젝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신 다음에 Duplicate Project As를 눌러줘요. 자, 그러면은 지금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비디오 포맷을 vertical로 하거나 square로 잡을 수 있습니다. 자, vertical로 한번 해볼게요. 세로 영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해상도는 이제 1080p에서 1920p로 잡으시면 되고 나머지는 그대로 두시면 되고, 중요한 게 여기 옆에 있는 Smart Conform이거든요. 자, 요거는 뭐냐면은 Smart Conform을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되면은 영상 같은 경우에는 가로로 wide로 되어 있으니까 지금 이제 해상도를 세로로 바꿔버리면은 정 가운데 부분이 요렇게만 작업이 될 겁니다. 그러면 작업된 상태에서 이거를 또 포지션을 옆으로 옮겨 가지고 피사체가 나오도록 만들어 줘야 되는데, 여기 있는 이 Smart Conform은 이 Final Cut이라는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영상을 분석해 가지고 정중앙에 피사체가 배치되도록 자동으로 만들어 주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Smart Conform 체크한 다음에 이름을 vertical로 제가 바꿀게요. vertical로 바꾸고 완료를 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자동으로 분석이 됩니다. 영상이 많으면 좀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버티컬 프로젝트 들어가면 자동으로 이렇게 영상을 분석해 가지고 피사체가 정중앙에 오도록 만들어 줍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피사체가 약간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정중앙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transform 눌러보면은 Final Cut이 자동으로 분석해 가지고 피사체가 정중앙에 배치되도록 이렇게 작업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걸 이제 하나하나 다 옮겨줬어야 됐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는 이제 자동으로 만들어주니까 편집자 입장에서는 더 편리한 이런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사체가 정중앙에 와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Smart Conform 기능도 여러분들이 이제 일상적인 영상을 만들 때 굉장히 유용한 이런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게 이제 소셜미디어 도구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audio crossfade라고 하는 굉장히 독특한 기능이 있는데 요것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udio crossfade 기능은 음악이 이렇게 이제 두 개가 있을 때 음악이 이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재생을 하면은 음악이 뚝 끊어지는 것처럼 들리니까 음악과 음악 사이에 이제 audio crossfade라는 기능을 적용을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이 연결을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메뉴에서 Modify로 들어가신 다음에 Adjust Audio Fade로 들어가시면은 여기 있는 Cross Fade라고 하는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을 거예요. 단축키는 옵션 T입니다. 그래서 이걸 누르면 이제 적용이 되는데, 이게 이제 작게 해두면 잘 안 보이고요. 크게 해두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오디오 fade 핸들이 움직인 걸 볼 수가 있고, 더블 클릭해 가지고 보면은 이제 물 흘러가듯이 앞에 있는 음악은 페이드 아웃 되어 있고 뒤에 있는 음악은 fade in 되는 것처럼 자동으로 돼 가지고 음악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이런 기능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오디오 핸들로만 이게 적용됐는지 안 됐는지 판단이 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지만 제 생각에는 이거는 굳이 필요가 없다. 그냥 차라리 음악과 음악 사이에 이렇게 그냥 cross dissolve 효과를 넣는 거하고 결과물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음악과 음악 사이에 이렇게 transition이 들어간 걸 눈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편집할 때 편집자가 뭐 수정이나 이런 작업을 할 때에도 더 유용합니다. 그래서 결과물은 똑같고 편집하는 게 transition을 활용하는 게 더 쉽기 때문에 제가 추천해 드리는 것은 audio crossfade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예전처럼 오디오와 오디오 사이에 그냥 이런 식으로 transition을 넣어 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게 결과물은 똑같고 나중에 편집하기가 더 쉽다, 수정하기가. 그래서 audio crossfade 기능을 적극적으로 추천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냥 예전처럼 그냥 음악과 음악 사이에 cross dissolve 넣어 가지고 수월하게 편집하는 방식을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이제 파이널컷 10.4.9 버전에 추가된 기능들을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프록시 미디어 기능하고 소셜미디어 도구, 특히 이제 Smart Conform 기능은 굉장히 많이 사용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번 연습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영상을 좀 여러 군데에서 사용할 수 있고 편집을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